안 줘.
아니, 야, 이거 생명의 위협이잖아. 아니, 형가 남자로서 삶을 포기해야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금방 그거는. 잘못 맞으면 그냥 여자 된단 말이야.
아빠가 안아줄까?
에, 에, 에,
가자.
디오트로이트 스매시.
에, 디트로이트 스매시겠지.
저기 디오트 있잖아.
아빠, 아빠, 형아, 나, 아빠, 형아, 나이야 전문가 아니다.
어? 형아 원래 초보지.
아빠 저기 디오트 있어갖고 디오트로이트 스매시.
아하.
디트로이트 스매시인데 디오트라이트 스매시래. 디오, 디오트라이트. 아빠, 아빠 때리지 않았어요, 아들한테.
그러네.
아빠, 아빠, 초록불이다, 빨리 가자.
가자.
안 돼, 아빠, 팔 초 남았어. 칠 초, 육 초, 사 초, 삼 초. 아빠, 아빠, 무단횡단.
어? 아니야.
딱지.
가자.
아, 근데
야, 문구완구거리 여기 있네. 백이십 미터.
어, 그러네.
자, 여기로 들어가 볼까?
아, 아 근데
여기로 가보자, 가보자.
이쪽으로 가도 돼?
어, 가도 돼.
내가 실제로 볼 줄은 몰랐어. 아빠 주원이가 나보고 키 작대.
어.
예.
원래 꼬맹이들이 더 그렇게 하는 거지. 오.
자, 형 보여줘.
내가 보여줘?
아, 야, 형.
하나, 둘, 셋.
나 이거 돼?
야,
이거 돼?
아, 그거 안 좋은 건데. 거북목이란 건데.
돼.
야, 안 되는 척하기는.
<laughs> 아이, 진짜. 어, 저기 문구한 거 도매 종합.
아, 그러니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어, 저기다. 아, 진짜. 아, 손잡자. 아, 손잡자. 손잡자. 손잡, 아, 아, 손가, 아, 손.
아, 아빠.
어?
나 저거 다.
뭐?
진짜 맘만 먹으면 이거 다.
오.
타요다.
어, 타요야?
<laughs> 아니, 싫다니까.
아, 손잡자.
아니, 싫다면 하지 좀 마지 마라, 제발.
손잡자. 이, 어, 저기 카피바라다.
어.
입구부터 심상치가 않아.
어디?
너 카피바라 유행, 유행하는 거야, 카피바라가?
컵이 있으려나?
오.
이것도 있고 그레이트홀.
어, 진짜?
어, 이것도 있고 팩맨도 있어 저기.
잠들이랑 누워볼 수 있다고?
어, 저는 포는데 실력이 안 나오는데?
이거 봐봐. 이렇게. 일단 이거 보류.
어, 그거 얼마인지는 알아?
어? 나중에, 아니 보류라고 보류.
아니, 그니까 가격은 일단 찍어봐야지, 전화.
어.
찍어봤어?
응.
여 이만 삼천사백 원. 여기 이만 삼천사백 원이지.
어? 원더룸.
바코드 없어.
없다고? 아빠가 봤는데?
아, 여기 있네. 이만 칠천 원인데.
이십칠.
아, 근데 생각보다 뜯어보면 안 멋있는 거 아니야?
피규어 랜덤 키링 뽑기. 야, 이쪽으로 다 장난감
아빠, 아빠 여기 컵이 있다.
아빠, 여기도 컵이 솜사탕.
어떻게?
뭐 하나 만들어줘?
오.
저는 컵이 팔인 것 같아.
우와, 대박. 팔. 와. 아.
우와, 감사합니다. 와, 보여줘봐. 오.
팔부터 뜯어 먹을 거야. <clears throat> 컵이 팔이 없어졌어. 동심 파괴인데?
주원이 커비하고 커비.
저 사가면 안 돼? 빙봉도 있다.
야, 얘 팔다리 없어진 커비와 진짜 커비.
아빠 빙봉도 있.
그거를 해치우고 들어가야 돼. 야, 그걸 다 해치우고 들어가야 돼. 이주원 혼자 있잖아. 주원아 맛있어? 아, 여기 많지?
옆에도 한번 봐.
나이야 있어?
나 저 커비 사고 싶은데.
챌린저도 있어.
어? 여기 또 커비 피규어 있을 수 있어, 주원아. 약간 다 여기 한 바퀴 돌아보고 오늘은 약간 정, 정찰이라고 생각하면 돼.
피규어 전문점.
정찰.
뚜껑 열렸어. 너무 너무.
동시 동시 파괴.
어휴, 불쌍한 커비. 주원아 잠깐만.
아, 여기가 진짜 무서운 곳이야.
어, 여기 진짜 딱딱하게 굳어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설탕이 뭉쳐있어.
어. 자, 구경하러 가자.
아빠 나 이게 손 안 찐득해.
응, 들어가 보자 저기.
아빠 나, 나 이거 사야 돼.
아니, 사장님한테 그럼 얼마인지 여쭤봐.
어, 니, 루피다.
응. 어, 엔데버도 있네.
어 진짜네 여기. 아빠 이거 봐봐. 얘 귀칼도 있어.
어.
오케이.
체인소맨도 있다.
어, 맞네. 주원이 체인소맨 전문인데.
하고 싶은데 좀만 더 보자.
하이큐도 있어.
어, 하이큐도 있다. 하이큐 아닌데 저거?
귀칼도 있다. 커비 이거. 뭐 사지?
아.
자, 그냥 컵이전인데.
어, 아빠.
야, 여기 밑에까지 다 있어. 이거는 아까 그거에 비해서.
아니, 일본에서 주원아 그 정도 가격 주고 산 거야, 너네들이.
어, 아빠, 아빠 이것도 만 구천 원이다. 이거
어, 맞네.
나 일단 보고 올게.
웰컴, 이거 웰, 이거 웰컴인가?
어, 너 보고 와. 어, 웰컴 맞아.
이것도 탐나는데? 이거 구천오백 원?
야, 주연아. 봐볼래, 주연아? 야, 주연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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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 나 이거 뽑은 거. 어, 왜 이렇게 비싸? 아빠, 아빠 이거 임팩트 파츠 있는데도 만 이천 원이야. 되게 싸.
야, 그게 싸냐?
아니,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두 번. 이거는, 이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어, 이거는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어.
아, 아빠 저게 저거네.
뭐? 미도리야 이주고. 어, 괜찮은데?
그니까. 괜찮아 보이는데. 아빠, 아빠가 해주면 안 돼?
뭘?
부끄러워.
뭘?
야, 계산.
계산은 너가 임마. 너 거 사는데.
부끄러운데?
탐나는데?
얼마야?
이거 만 천 원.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만 천 원이야.
컵이 삼십 주년인가? 아니네. 주원이 손에 들고 있는 게 삼십 주년이야.
어, 이거 삼십 주년. 아, 이, 아, 근데 이거 마블로 하나 해가고 싶어.
자, 너네들이 모아놓은 돈으로 사는 걸까? 알아서 잘 골라봐. 아, 또 그 세 개짜리? 어, 아니네. 웰컴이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가자. 뿌듯하다고?
아, 근데 주원이가 나보다 돈을 더 많이 썼어.
이 정도로 오만 원짜리 하나 딱 깼지.
이제 오타쿠야 완전. 나보다 더 오타쿠야. 야, 저기 완창교제 왕도다.
어디?
고소한 맛.
오, 아빠.
어, 아빠, 아빠, 잠시만. 잠시만.
가봐, 가봐.
컵이다.
얘가 제대로.
아빠, 컵이다.
삼천 원.
아, 달라.
어, 세일러문도 있다.
대박이지.
가보자. 아빠, 여기 세일러문도 있다. 세일러문.
세일러문? 주원이 세일러문 오타쿠인데.
해리포터 킨더조이. 아, 느낌 이상해.
피시 아니야?
아, 느낌 이상해.
피시.
아빠, 이거 만져봐. 느낌 이상해. 오, 사인. 아, 근데 그거 다 봤다가 나.
이제 거의 끝이 왔다.
그러니까 몇 분이지? 다섯 시네 이제.
음.
오십구 분이다.
맞겠다. 어, 뭐야. 컵이 한 개 더 있... 음. 괜찮네.
괜찮네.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 이런 시장에. 근데 왜 종기집은 저거 못 찾았지? 음. 필타로 신발. 컵이다.
어, 진짜네.
오. 원래 오래된 빈티지들한테서 저런 냄새가 나.
맞아. 그냥 냄새.
재밌었대?
어, 되게 재밌었어.
이조는 별로야? 커비 하지 말자 이제.
일 킬로미터
아! 빵 장찌개까랑?
강장끼리까랑.
빵 장찌개까랑?
좋아, 좋아.
주차장 다 왔다.
그니까. 넌 안 부끄럽잖아.
맞지?
형 안 마셨어 지금.
아이.
그래.
생각을. 어, 뭐야, 지금 이러고 있잖아. 시간이 안. 일, 공, 구,
오빠 전화 왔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이소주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떨어뜨렸잖아.
저 멀쩡한 이것 봐.
어?
이것도 있어.
오.
아, 더 맛있는 거다. 어, 저기 있네.
있어?
그러니까 저기다.
맞지, 아빠?
어, 저기다 저기.
그치?
맞지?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같이 가, 같이 가.
자, 천천히.
슬로우.
뛰어와.
스피드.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마이콜, 마이콜.
어, 마이콜이네 진짜.
아빠, 이거 봐. 에, 너무 부끄러워.
나중에.
가자, 오락실로 가자.
Oh my god.
야, 나 일단 천 원씩만 먼저 바꿔. 천 원씩만. 동전 너무 많으면 안 돼. 백 원만 나오면 돼, 백 원.
혼자 let's go.
오.
아, 타이밍 잡아서 한 건데.
저거 빨리 안 먹으면 파워 없어진다, 참고로.
알고 있어, 근데 머리 좀
오백 원. 오, 저희 운전 잘하는데? 위에 거. 같이 하는 거야, 주원아.
주원아, 그걸 발을 떼면 숨는 거야. 오. 나이스.
와, 저 너 해. 너 해. 너 해.
이게 그게
오. 나이스. 잘했어.
너무 좋은데? 무슨 모드야? 아, 근데 너무 싫으니까 부끄러워.
오. 오.
가자, 담배코! 바람! 야호! 안 들어.
오.
내, 내, 아빠 너 이거 해. 아빠 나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한국이 한국이 좋은 거 아니다.
브라질, 브라질.
패스도. 오. 야, 이거 너네 편 아니냐? 너네 편이야. 전화 막아 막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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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하냐?
패스도 잘 해주고 좋아 패스. 그렇지, 슛! 아!
나이스. 야, 진짜 뭐해? 아, 진짜 서로 올라갈 것 같아. 아, 나 농락하네. 아, 왜, 왜 나한테만 레전드 주는데? 아, 나이스.
드리블하면서 골 넣는 것 같아. 와, 진짜 근데 저
이저 이겼다.
아, 브라질이 안 잘 좋은 거네.
와, 저 두 분 되게 잘한다. 두 분 되게 잘한다, 둘 다.
오, 잘하신다.
오, 맞아.
Oh my god. 와, 이거 이기네.
둘이네.
아빠가 많이 사줘.
응?
이것 봐봐라.
오. 그렇게 하면 머리 부서질 건데.
어? 뭐가?
아니, 상자가 있어서 괜찮아.
오. 오호. 어, 이거 솔직히 좀 잘 났지 않아?
아,
어, 그러게. 어?
옮겨야지. 야이, 야이, 야호. 마보로아.
오.
오, 미도리야. 난 근데 개인적으로 그 컵이 떴었으면 좋겠었는데. 오, 디테일하게 잘 돼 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을 순 없죠.
어, 요, 요, 요까지 있어. 요, 뭐, 뭐냐? 업그레이드 한 거.
마보로.
어, 처음 하니까 대박이다, 신기해.